전 도망가겠습니다. 자, 워프 워프. 안돼 안돼 버티. 안녕하세요, 달리는 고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마크 3 이상의 아이템을 얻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작은 아니고 몹을 사냥해서 얻는 건데요. 주의할 점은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입니다. 강한 몹들을 사냥해서 얻는 거고요. 그럼 이 마크 3 장비들을 어디서 얻냐 보시면 되게 위험한 구간입니다. 지금 0.5 이하의 행성에서 몹들을 잡아야 되고요. 몹들이 상당히 강력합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small이 떴을 때 가시면 좋아요. 근데 medium도 제가 지금 버티지를 못해서 잡고 빠지고 잡고 빠지고 하고 있습니다.
Warp drive active.
고수님들은 잡는 다른 방법들이 있으실 텐데 좀 좋은 정보 있으면 부탁을 드릴게요. 보면은 한 방 한 방이 강력합니다, 애들이. 정말 shield 쓰는 타이밍 잘못 놓쳤다가는 진짜 터질 수 있습니다. 네, 다이노 아이템이 나왔습니다. 다른 적들이 오기 전에 아이템 먹고 후딱 도망가겠습니다. 방향이 별로 좋질 않네요. 공격 날라온다. 얘들아, 난 아이템만 먹고 갈 거야. 일단 저도 해놓고 approaching을 할게요. Shield가 따라가지 못하네.
미사일 쏘고요. 쉴드로 전환합니다. 그냥. 제가 워프 드라이브 쓸 만큼의 에너지는 남겨놔야 되는데, 자, 1km, 1km. 제발, 제발, 버텨라, 버텨, 버텨, 버텨. 자, 마크3 먹었고요. 전 도망가겠습니다. 자, 워프, 워프. 안돼, 안돼. 버텨, 버텨. 제발, 제발.
Warp drive active.
와, 진짜 터질 뻔했다. 와, 진짜 아슬아슬했네요. <laughs> 말이 안 나온다. 자, 아까 먹은 아이템을 볼까요? 네, 이렇게 마크3 미사일, 마크3 ballistic control, 이런 아이템들이 나옵니다. 이제 위험 지역의 하이리스크 하이 리턴이죠. 와, 저는 도킹해서 이제 다시 함선을 수리하고 이렇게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들 잘 보셨으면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선 봐.